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바늘 첫코 잡는 방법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코 잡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방법은 코바늘을 실 위에 얹은 상태에서 아래로 돌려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. 왼손으로 고리를 잡고 실 감아서 고리 통과해서 빼내주세요. 이렇게 할 경우에 매듭을 묶지 않은 상태로 이 코가 첫 코가 됩니다. 그래서 사슬뜨기 세 코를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게 첫 코고 다음에 두 번째, 그리고 세 번째 해서 사슬뜨기 세 개가 완성이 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매듭이 묶이는 방법이에요. 코바늘을 뜨개실 아래에 위치시킨 다음에 아래쪽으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. 왼손으로 잡아주고요. 실 감아서 고리 통과해서 빼내주세요. 이제 꼬리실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묶어주세요. 이렇게 매듭이 묶인 상태로 코를 잡아줬고요. 아직 첫 코는 뜨지 않은 상태입니다. 세 코, 사슬뜨기 세 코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여기서 한 코, 또 두 코, 세 코, 이렇게 세 코를 하게 됩니다. 코바늘 위에 걸려있는 고리는 이건 고리예요. 코바늘 코가 아니고요. 이렇게 V자 사슬 모양의 동그란 모양이 돼 있는 게 한 코입니다. 그래서 한 코, 두 코, 세 코가 되고 요거는 매듭이 되겠습니다. 요거는 놔두고 비교를 해볼게요. 첫 코 잡을 때 오른쪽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뜨개실 아래에 위치시키고 돌려주세요. 한 바퀴 돌려서 왼손으로 잡아주세요. 이 고리를 이런 형태로, 왜 꼬리실이에요? 이런 형태로 잡아준 다음에 손가락 빼내고 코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집어넣어서 실 감아서 고리 통과해서 빼내주세요. 이제 꼬리실 잡아 당겨주면은 아까하고 똑같은 고리가 만들어집니다.
하는 방법은 다르지만 결과는 똑같아요. 한 코, 두 코, 세 코를 뜨고 나면 아까 전에 이렇게 이게 아까 떴던 방법인데요. 그 방법하고 비교를 해보면 꼬리실 방향은 살짝 다르지만 결국 매듭이 지어지는 같은 방법이에요. 세 번째 방법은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는 거는 똑같은데 사슬 아래에 매듭이 위치하지 않고 이렇게 매듭을 쭉 올려서 보면은 좀 더 깔끔하잖아요. 이 매듭 부분이 이렇게 뒤돌면은 뒤로 돌아가 있습니다. 뒤로 돌아가 있고 이런 형태로 아예 처음부터 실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결국 똑같이 매듭이 잡히는 거예요. 오른손으로 꼬리실을 잡고 왼손의 검지에 앞에서 뒤로 꼬리실을 걸어주세요. 자, 꼬리실 앞으로 보내고요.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잡아주세요. 교차점을. 이번에는 뜨개실을 앞에서 뒤로 보내주세요. 이 상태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뒤에 있는 고리를 앞으로 옮길 거예요. 뒤에 있는 고리를 앞으로 옮겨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빠지게 되겠지요. 손가락 빼고 이런 모양이 생겨요. 쭉 잡아당겨 줍니다. 이렇게 잡아당기면 매듭이 깔끔하게 묶여요. 자, 뒤로 돌아보면 뒤에 매듭 볼록한 부분이 뒤로 돌아가서 생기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코바늘을 집어넣고요. 이 두 개의 실을 한꺼번에 잡고 쭉 당겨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잡히잖아요. 이제 뜨개실로 한 코, 두 코, 세 코를 떠주시면은 이렇게 봤을 때 앞이 좀 더 깔끔하게 떨어지게 됩니다. 이런 꼬리실을 손바닥에 위치시키고 뜨개실로 손가락을 감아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요걸 꺼내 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뜨개실 뒤로 보내주세요. 뒤로 보내주세요.
코바늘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주고 이제 뜨개실과 꼬리실 모두 잡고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깔끔한 모양의 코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. 뜨개실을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세요. 꼬리실은 위에 위치해도 되고 또 이렇게 아래에 위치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. 뭐 무시할 만한 차이기 때문에 왼손 엄지와 검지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돌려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주세요. 공간이 여기도 생기고 여기도 생겨 있습니다. 코바늘을 두 군데 공간으로 넣을 거예요. 아래에서 위로 코바늘을 넣어주시고요. 다시 이쪽 공간으로 코바늘을 넣으면서 고리를 당겨주세요. 당겨서 이 엄지손가락에 있는 고리로 집어넣어주세요. 이렇게 빼주세요. 쭉 올리면 마찬가지로 앞에 깔끔한 모양이 되고 뒤에 매듭이 생기는 방법으로 실을 잡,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잡고 한번 쭉 올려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뜨개실을 잡고 한 코, 두 코, 세 코를 떠주시면은 앞이 깔끔하고 뒤에 매듭이 생기는 방법으로 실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아까 그 위로 꼬리실을 위로 하나 밑으로 하나 비슷하다고 그랬잖아요. 그 차이 잠깐 말씀드릴게요. 꼬리실을 위로 했을 경우에 만들게 되면 이 고리를 줄이는데 꼬리실을 사용해서 쭉 줄어들어요. 고리가. 이제 그리고 꼬리실을 아래로 하게 되면은, 꼬리실을 아래로 해서 뜨게 되면은 요거를 이 고리가 줄어드는데 꼬리실이 아닌 뜨개실을 잡아야지 이 고리가 줄어듭니다.
이렇게 제가 여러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자신한테 맞는 방법 찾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